이제 지난번에 영상을 마무리를 하기도 전에 끊어졌는데, 근데 이를 상기하면은 이 수시로 이 재난 문자가 침투를 해서 어쨌든은 그 마무리도 없이 끊기는 경우가 수두룩 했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clears throat> 스마트폰에 인공지능 기능이 되어 있다면 이렇게 명령을 했을 거예요. 아예 오늘 하루를 마감하기 전에 하루 신규 확진자 문자를 보내거나 그것이 아니라도 이런 재난 문자라기보다 홍보 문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디에 다녀간 사람 검사 받으라고 그런 문자도 수시로 오더라고요. 이걸 통틀어 가지고 오늘 하루가 마감하기 전에 그냥 이걸 종합해서 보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기도 합니다. 이거 지난번에 거의 160페이지까지 왔는데 어제 마무리를 하기 전에 끊겨서 그냥 본문 내용을 160페이지에서부터 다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아니죠. 이제 160페이지를 읽어드릴 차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160페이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34장 징크스를 극복하는 방법은, 이것도 도표로 되어 있는데 내용이 한 구절뿐이라서 이제 번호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징크스, 불길한 일, 사람의 힘이 미치지 못하는 운명적인 일을 일컫는 말.
근데 어떤 사람은 징크스와 콤플렉스가 비슷한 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전혀 다릅니다. 물론 공통점이 있으면 다 이거 한글이라기보다 이 영어 표현이라고 표현이 그게 동일하다면 동일하게 하겠죠. 순수 우리말이 아니니까요. 징크스는 고대 그리스에서 마술에 쓰던 딱따구리의 일종인 개미잡이라는 새 이름에서 유래한다. 본디 불길한 징후를 뜻하지만 일반적으로 선악을 불문하고 불길한 대상이 되는 사물 또는 현상이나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운명적인 일들을 말한다. 그러니까 징크스가 우리말로 징조와 같은 말이라고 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예컨대 그리스도 교도들 사이에서는 13일의 금요일을 불길한 날로 꺼리며 한국에서는 사자가 죽음을 연상시킨다 하여 병실 번호 등에서 제외한다. 항상 엘리베이터 숫자들 중에는 4호를 알파벳 F로 표시하더라고요. 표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알파벳 순서로 F가 네 번째에 해당하니까요. 아니지. E가 네 번째인데 C, D, E 어째서 F가 이게 영어로 표현하려면 4가 알파벳으로, 아니 영어로 치면 4가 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표시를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침부터 까마귀가 울거나 검은 고양이가 앞을 지나가면 불길하다고 생각한다. 특히 운동선수나 기사 등 직업적으로 승부를 겨루는 사람들 사이에 여러 가지 징크스가 있다. 일종의 미신이며 인과관계보다는 우연의 결과가 더 많다. 징크스를 깼다라고 하면 으레 질 것으로 예상했던 승부나 어찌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체념하던 일에 대한 심리적 부담을 극복한 것을 가리킨다. 사람들은 꼭 일어난 후에 그래서 그런 불길한 징조가 있었구나 라고 말한다. 용꿈을 꾸지 않아도 로또 당첨이 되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 어쩐지 그런 일이 있으려고 했구나. 왜 이렇게 징크스에 집착하게 되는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자신에게 일어난 원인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기보다는 남 탓으로 돌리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다. 자신의 무죄를 벗고 싶은 마음에서 불길한 징조로 돌리고 남에게 내 잘못이 아닌 것처럼 말을 한다. 흔히 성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의 하나 같은 속내가 이럴 겁니다. 아, 이 여자가 꼬리를 쳤다고 책임을 회피하죠. 제가 이렇게 수시로 동영상 상단이나 하단에 있는 시간을, 타이머 기능을 확인하는 것도 그것 때문입니다. 이게 영상이 끊긴 줄도 모르고 그냥 진행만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럼 소리라도 들리는데 어떨 땐 소리 없이 그대로, 그러니까 가운데 검은 표시에 단추 모양이 빨갛게 표시되면 그게 영상이 끊어졌다는 신호거든요.
어찌되었든 본문을 계속해서 읽어드리자면, 까마귀가 울더니 재수가 없으려고 그랬구나. 까마귀 소리를 들은 사람은 다 그래야 하는데 혼자만 안 좋은 일이 생겼다면 아침에 접시가 깨지더니 이런 안 좋은 일이 있으려고 그랬구나. 당신 손이 미끄러워서 그런 것은 아닌가? 징크스로 돌리면 패배자이다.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징크스로 돌리면 징크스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한다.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자신의 문제점을 찾기보다 오늘 불길한 징조는 없었나 하고 하나씩 하나씩 자신의 삶 속에서 불길한 것들만 찾게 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다. 발전하는 삶이 아니라 핑계와 변명의 삶만 있게 된다. 징크스가 반복되면 자신의 잘못된 습관을 돌아보자. 까마귀 울 때마다 그런 일이 생기면 모두가 인정을 하겠지만 까마귀는 울지 않아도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또 다른 불길한 징조나 이유를 찾을 것인가? 까마귀가 울어도 불길한 일이 생기지 않고 아무 일 없이 넘어간 날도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 또 받아들일 것인가? 그때는 못 들어서 그렇다고 할 것인가? 그러면 안 들으면 되는 방법을 찾으면 될 것이다. 세상의 모든 까마귀가 울든 말든 이어폰을 끼고서 내 귀에만 안 들리면 된다. 까마귀가 징크스라는 생각을 갖는 순간 까마귀가 나타나면 되는 일도 망치게 되는 자신의 나약함이 있을 뿐이다. 자신의 삶은 외부의 힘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나약한 삶으로 살지 말다.
까마귀와 비슷한 소리를 내는 새가 있어요. 까치인데 오히려 까치는 까마귀와는 대조적으로 까치가 울면 반가운 일이 생긴다는 또 일종의 그런 징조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소리가 그걸 거예요. 자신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까마귀가 운 거고, 아침에 운 새가 까마귀고, 행운이 생긴다면 까치라고 판단을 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좌우지간 사실 까마귀는 자신의 부모를 돌볼 줄 아는 효도하는 새이다. 그런 점은 사람보다 더 나을 수도 있다. 사람이 천인공노한 만행을 저지르면 그 사람은 마귀보다도 못하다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 까마귀 이름만 봐도 마귀잖아요. 어찌되었든 예지몽을 그대로 믿지 말자. 예지몽을 꾸어도 피할 수 없다면 불안하게만 만드는 예지력은 있으나 마나이다. 자꾸 꿈이나 일어난 일에 집착을 하게 된다. 꿈을 해몽하려는 사람들이 참 많다. 자신의 꿈으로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을 해석하려는 나약한 심신이 있다. 예지몽이라도 얘기라고 생각하고 꿈을 해석하려는 사람이 있다. 다행히 이번 영상 촬영 도중엔 끊기지 않고 거의 무사히 촬영을 마쳤습니다. 이제 이어서 나머지 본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